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어, 네. 저한테 오셨던, 오신 이유가 이제 불편한 점이 있으셔서 오셨을 건데, 어느 부분이 불편하신지 저한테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네. 제가 그 입술 밑에 턱 쪽에 이제 좁쌀 여드름이 좀 많이 생겨 가지고요.
네. 네네. 아, 턱 쪽으로, 예, 예.
이걸 좀 최대한 안 아픈 쪽으로 잘 제거를 해주십사 해서 제가 찾아뵙게 됐습니다.
안 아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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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프게가 제일 중요하죠. <laughs> 네.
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왜냐면 이제 그 여드름 치료를 하는, 어, 좀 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아픈 시술들이 많아요.
네네. 네.
사실 여드름이 우리가 이제 되게 간단하게 압출을 하는 그 압출 과정조차도 너무 통증이 이제 심하단 말이에요.
아, 네네. 네네.
그래서 최대한 막 꺼리게 되고 피하게 되고 <laughs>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안 아픈 시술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아픈 시술들은 최대한 이제 배제하고 최대한 안 아픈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할 거고요.
네. 네네.
그리고 마스크 살짝만 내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한 번만 보겠습니다.
네.
지금 턱 쪽으로 보시면 그림자가 이렇게 보이네요. 울퉁불퉁하게 빨갛고 계속 약간 염증이 생겼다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다 이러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올라왔다가 괜찮아졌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그래.
네.
네, 지금 코 옆쪽으로도 지금 좀 울긋불긋하고 좀 올라와 있는 거 볼 수 있거든요. 네, 콧등에도 좀 피지가 껴있고요. 맞죠?
네.
네, 이마 쪽에도 좀 염증이 있네요. 조금 조그만 애들이. 우리 또 이 정도면은 막 심한 편은 아니긴 해요.
네.
<laughs> 좁쌀 여드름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이유는 이 피지가 사실은 모공에서 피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네. 네. 네네.
이렇게 나와서 원활히 이렇게 배출이 돼가지고 이게 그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건데, 이 피지가, 어, 피지가 많아서이기도 하고 모공이 좁아서이기도 해요.
네네. 네네.
어, 피지 양에 비해서 모공이 좁아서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리고 바깥, 바깥에 피부 바깥쪽 표피 거층에 각질이 두꺼워서 각질이 많아서 이기도 해요.
네네. 네. 네네.
되게 여러 가지 이유로 이 피지가 나오다가 모공 한중간에 낀 상태.
음. 네네.
이 상태에서 염증이 생기기 전 상태가 이제 좁쌀 여드름이에요.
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정확하게 말하면 whitehead라고 하고요.
네. 네네.
이 whitehead 상태에서, 어, 얘가 이제 여기에 껴있다가 이 균에 의해서 염증이 유발이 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화농성 여드름이 되는 거죠.
어. 네. 네.
그래서 여드름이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가장 첫 번째 단계를 우리가 좁쌀 여드름이라고 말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이 좁쌀 여드름에서 염증이 생긴 다음에 염증이 났으면서 이 피지가 빠져나가고, 그러고 나서 여드름이 낫게 되는 거죠.
네네. 음.
그 같은 자리에서 났을 때.
그래서 우리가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뭐냐면 염증이 생기기 전 단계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얘를 잘못 건드리면 염증이 돼버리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일이 더 커져버려요.
아.
<laughs> 그래서 이게 압출, 그러니까 좁쌀 여드름 압출을 어떻게 하느냐에 그 되게 포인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그리고 나는 이유 자체를 좀 어, 해결을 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네.
그래서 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지 분비가 많아서일 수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각질층이 두꺼워서 각질이 많아서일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좁쌀이 생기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건조해서.
어.
네, 피부가 건조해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근데 최근에는 사실 조금 예외적으로 어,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네, 인 것도 있죠.
네네.
어, 그 이유도 하나의 이유로 분명히 작용을 해요.
네. 네.
왜냐면 마스크를 쓰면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네네.
어, 이 안에, 마스크 안에 온도가 올라가면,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피지 분비량이 증가해요.
네.
그래서 피지 분비량이 우리가 원래 우리 피부의 피지 분비량보다 분명히 증가를 해버리기 때문에 원래 안 나시던 분들도 날 수가 있죠.
음. 네네.
실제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소를 하고 있죠.
음.
네, 트러블이 많이 난다라고 하시고.
네네.
그래서 좁쌀 같은 경우는 건조한 걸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물을 드시는 거.
네. 네.
이게 되게 중요해요.
네.
근데 물이라는 거는 체수분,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제 수분 함유량 자체를 올리는 게 제일 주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체수분을 올리게 되면 피부 안에 그 수분을 머금고 있는 양, 수분 양이 증가하겠죠.
네네.
그러면은 이 피지 분비가 될 때, 배출이 될 때 그 모공 사이를 어, 삐집고 나와야 되는데 이 피부가 건조하게 되면은 이 피부 자체가 굉장히 딱딱하고 마르게 돼요.
음.
얘가 피지가 나오기가 힘들어지는 상황이죠. 근데 우리가 막 물을 많이 먹고 체수분이 굉장히 풍부하게 되면 유동적이 돼요, 피부가.
음. 네네.
그러면 피지, 피지가 나올 때 굉장히 유동적으로 배출을 잘 해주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물을 많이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하루에 사실 이 리터는 굉장히 뭐 내과 선생님들도 이 리터 정도는 많이들 추천을 하세요.
네.
근데 얼굴에 트러블이나 여드름, 특히 좁쌀 여드름이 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삼 리터까지도 추천을 드려요.
어, 네.
네, 그 정도로 하루에요. <laughs> 네.
네네. <laughs>
그래서 그거를 이제 뭐 하루 이틀 뭐 이만큼 먹었다 그래서 또 확 좋아지고 이런 건 아니고요.
네네.
최소한 이 주 정도 유지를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오늘은 이제 일단은 좁쌀을 압출을 해야 돼요.
알겠어요. 네네. 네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
네네.
그래서 압출을 하고 그 다음에 피지 분비량을 감소시킬 수 있는 안 아픈 <laughs> 네, 안 아픈 시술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관리하러 가시도록 할게요.
네.
네, 이따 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피지 분비를 감소시키는 방법으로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 옆에 있는 테라클리어라는 기계예요.
네.
테라클리어라는 시술.